저희가 도착한 곳은 파주 헤이리의 세계민속악기박물관입니다. 여기는 동물로 만든 다양한 악기들이 있더라고요. 정말 실제로 있었던 것들이라 너무나 신기합니다. 여기 있는 악기들은 대부분 직접 연주해 볼 수 있습니다. 동물들의 뼈로 만든 것은 물론이고 사람의 두개골로도 만든 악기가 있더라고요.
소리 예쁘죠? 이 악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악기랑 접시 같은 건데 왜 음이 달라질까요?
크기가 달라. 크기가 달라니.
맞았어. 크기가 달라요. 자.
뒤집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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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너무 소나기 아니야?
그치, 소나기. 해봐. 그걸로 학교 종이 땡땡땡 해봐.
여기 있잖아.
솔 여기 있네. 해봐, 시작. 솔. 아, 뭐야.
네 잘하는 거에.
안, 왜 안, 쳐봐, 쳐봐. 야, 건아, 나 이거 해볼게.
엄마 지금 잘못하고 있어.
오, 난다. 오, 난다.
원래 소리가 뭔데? 어, 난다.
오, 나지. 오. 오.
이게 어딨어?
오.
큰 게 도야. 큰 게 도야, 큰 게 도. 봐봐. 줘봐.
소리 너무 예쁘지?
아, 잠깐만.
아, 도레미.
잠깐만. 도레미파솔라시도. 도레미.
오.
도도. 아, 그다음 몰라.
오빠, 오빠.
어.
낮은 돈데?
라, 라, 어딨어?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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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<laughs>
아라라라라라.
솔, 솔, 라, 솔. 솔, 솔, 라, 솔. 미, 솔, 솔, 파, 미, 솔, 솔, 파, 미, 레, 도. 미, 솔, 솔, 파, 미. 미, 레, 도.
오.
파, 파, 미, 레, 파, 파, 미, 레, 파, 미, 도, 도, 미, 솔.
아니, 녹두도 어디야?
시작.
미, 솔, 파, 레, 파, 파, 미, 레, 파, 파, 미, 레, 파, 미, 도, 도, 미, 솔, 도, 라, 라.
<laughs> 어, 5학년, 3학년이야.
3학년이요.
이거 우쿨렐레 아니, 이건 뭐예요?
만들고 싶어?
이건 발랄라이카라고 하는 러시아 악기예요.
응.
저 우쿨렐레 할래, 우쿨렐레.
아니, 나 이거야.
저도 우쿨렐레. 떨어졌는데 방금?
이걸로 하지. 와. <gasps> 아니, 이것도 귀엽다.
이거는 진짜 발랄라이카다.
아, 이거 귀여워. 아니, 근데 나는 다 탐나는데? 그러니까 하나씩. 너는 우쿨렐레 하고, 기다려.
나
좀 이따 피하면 돼요. 그래, 우리
치워가지고 일단 그림 먼저, 친구는 그림 먼저 가리는 게 없거든요.
뭐야, 이게 끝이에요? 아니죠.
그림을 먼저 해요?
아니요, 뒤에 또 있어.
맞다, 줄을 해야지.
그림 원하는 거 그리면 돼요.
맞다.
줄도 유리 연결해야 돼.
얘랑 위치를 잘 봐야 돼요.
아,
땡긴 다음에.
땡긴 다음에 이게 최대로 땡겼다.
어, 어,
그럼 팽팽해지게 이걸로 돌리래.
어. 시작. 힘줘. 쭉 눌러, 눌러. 힘줘, 눌러.
응?
그러니까 다니한테 이거 선물로 주려고.
난 불어봤어.
마음에 들어, 다나?
나폴리.
방이 너무 야해요, 여기.
부릉부릉.
야.
들어가자, 들어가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똥 없네.
어, 찍었어, 가장. 아, 엄마 여기 나온다? 어? 뭐가 왔어?
아빠.
아빠? 어디 갔어? 어, 왔네?
어, 시켰어.
아파.
다양하게 시켰어. 얘 많이 울었어?
엄마.
아이고. 재미난 거 많네.
먹을 수 있는 것 같아.
어, 먹는 거지. 네가 골라온 어포. 맛있지요? 맛있지? 엄마, 아.
나
아, 아.
이거 먹어도 돼? 먹어도 되는 거야, 엄마?
응, 응. 자, 다니 먹어.
응, 맛있다.
나 한 번 주더니 안 먹는데.
아, 목이 좀 말라. 와.
아빠 때도 이런 도시락 있었어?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도 돼?
어, 먹어, 먹어.
엄마, 나 목말라.
알았어. 물, 물?
야, 진짜. 지겹다.
엄마, 여기 언젠간 한 번 더 또 오자.
여기 너무 맛있다.
그러니까. 두꺼봐, 두꺼봐.
야, 교실에서 떠든 사람 누구야?
와, 이때는 국토 방위의 외모였어?
두꺼봐, 두꺼봐.
또 방위.
해봐.
유나,
머리카락밖에 안 보여. 귀신 같아.
유나, 그 DJ 아니야.
나와봐, 나와봐.
옛날에 벽돌 게임 진짜 재밌게 잘했었는데.
어, 그래? 엄마도 있게?
자, 핸드폰 줄게. 기다려봐.
춤추는 콩콩이 춤추는 그대로 할아버지가 한 거 그냥 똑같이 했는데 그릇을 들면 안 돼.
나 원래 손이 작은데.
요거 맞춰줘야 돼. 그릇을
했으니까 처음에만 이렇게 하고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을 때
놓고 돌려. 또 돌려. 넘어가요. 네.
몰라요.
옛날에 한번 만들어 봤잖아.
집에서 만들었다며.
응.
근데
망했잖아.
여기 봐, 여기 봐.
좀 망했잖아.
네, 불에다 다시 슬쩍 얹어놓고 돌려줘.
이제 돌려. 돌려.
이때 그릇이 뜨거우면
돌려.
비빔 다 놀았잖아요.
이거 있다. 우와.
이제 할아버지 네, 좋았어.
계속 돌려야 돼.
장갑은 이제 벗어놔요.
좀 나갔냐네. 좀 이따 쏟아 들어갈 거니까.
벌써.
우와.
너는 뭐 할 거 볼까? 너.
됐다, 어려운 거다.
우산이요.
그지?
우선 우선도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이걸로 다시 눌러, 꽉 눌러.
빨리 여기 봐. 빨리 돌려.
좋았어. 그만. 네, 두 손.
오세요.
유나, 유나.
손 오세요. 눌러요.
눌러.
천천히. 뭐든지 급하면 안 돼.
네.
천천히. 자, 들어. 활짝 들어. 들고 있어.
오.
들고 있어.
아.
우와.
아, 잠깐만요.
눌러, 눌러.
눌러. 다시 눌러. 어?
아이고.
어이구야, 어이구, 아니.
아이고.
눌러, 눌러.
눌러.
빨리. 내가 급하면 안 된다고 했지. 천천히. 자, 손 떼, 이제. 손 떼.
우리 여기서도 사진 찍자.
아이.
아니.
염색, 염색.
자, 머리.
아니, 염색해주세요, 염색.
네, 염색, 염색. 달고나 색으로.
아이씨. 달고나 머리. 쭈기 쭈기. Check it out.
우와. 저기, 나 여기.
학교야, 학교. 근데 거기로 가면 안 나와.
떠들지 마라.
알아. 아, 여기로 가야겠네.
선생님
야야야, 오늘 음악 아니, 좀.
떠들지 마. 떠들지 마. 떠들지 마.
때리지 말고.
아,
선생님을 패는 게 어딨어?
야야야야야. 오늘 음악 시험인 거 알지? 빨리 빨리 두꺼비 연습하자. 두꺼봐, 두꺼봐, 한기 둘 셋.
자, 수업 시작한다. 조용해.
아니, 음악 수업이야, 음악
조용해.
조용히 해.
수업.
지금
선생님 몰래 도시락 까먹어.
어? 지금 응?
뭐야, 도시락 통이 왜 이래?
수학 시간인데 수학 시간.
야야야, 땡땡이.
응?
야, 도시락 까먹어.
이 자식이.
아, 도시락을 훔쳐.
이건 아니, 깜짝이야.
이거 내 거야.
이제 가자. 짝퉁 아니야? 논투랑 논투랑 짝.
엄마 이거 먹어도 돼?
먹어도 돼. 끊어지겠다, 담아. 끊어지겠다, 담아. 해봐, 연주해봐. 건아, 연주해봐.
이거 돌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아니?
연주야, 연주해봐.
선생님 맞추는 거 아니야?
너무 이쁘다. 어.
여름방학 마지막까지 불태운 이야기 다음 편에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! 아, 차가워. 나 차가워.